네, 안녕하십니까. 강하게 앞서는 통합사회 강하다 강사입니다. 이 통합사회 겨울특강 오리엔테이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누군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대성마이맥 스타강사 코리아 파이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두각학원에서 통합사회 강사로 출강을 하게 되었는데요. 에이도스 윤리교육 그리고 통합사회 교육의 대표로 재직 중에 있으며 현자에도 연구소 선임연구원, 시대인재북스 검토위원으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즉, 이 사회탐구에 있어서 출제와 검토의 전문가다라는 평가를 꾸준히 받아왔고 그만큼 검증된 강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사람에게 통합사회를 믿고 맡겨도 좋다라고 제가 감히 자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 시간표고요. 어쨌든 간에 통합사회 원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일월에 개강을 하고 통합사회 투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월에 개강을 하게 됩니다. 매주 수요일에 열리는 수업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학교 사회와 고등학교 통합사회의 차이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그 이후 통합사회 내신은 그럼 요즘 어떻게 나오는 추세이냐를 설명을 드린 다음 제 수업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학교 사회와 고등학교 통합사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절대평가이느냐 혹은 상대평가이느냐인데요. 이 중학교 사회는 어쨌든 간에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누구나 쉬워하고 누구나 잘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통합사회는 절대평가가 아닌 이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시험의 전제 자체가 다릅니다. 내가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특히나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그 일 등급의 퍼센트 안에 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고 다른 학생들과 경쟁을 해서 올라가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애초에 중학교 사회와는 전혀 전제 자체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이 교과서 기본 지식만으로는 고등학교 통합사회를 일 등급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교과서 기본 지식은 정작 시험에 절반도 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나오게 되냐? 바로 내신 프린트 그리고 수능 심화 개념에서 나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내신 프린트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만 이 수능 심화 개념은 도대체 뭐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통합사회 안에는 무수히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윤리, 지리, 그리고 일반사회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있고 여러분들의 선배들은 생활과 윤리, 뭐 윤리와 사상, 그리고 사회문화, 정치와 법, 경제, 한국지리, 세계지리 이런 식의 과목들을 선택해서 수능을 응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시험에서 어떤 식으로 이러한 내용들을 접하게 되냐면 통합사회 교육과정에 있어요. 그런데 수능 선택 과목에서도 있었던 내용을 그럼 거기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 정도의 깊이까지 그러한 세부적인 내용들을 알고 있느냐를 묻는 식의 형태의 시험이 지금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만큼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은 이 수시를 하든 정시를 하든 내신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이 교육과정 속에서 입시를 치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공통과목의 내신이 중요하다는 점은 익히 들어서 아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공통국어, 공통수학, 통합사회, 통합과학 등 전교생이 응시하는 과목들의 등급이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해서 먼저 좋은 등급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열심히 학습을 해두시는 이 공부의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 이 대치동 내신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느냐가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포인트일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지엽적인 내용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coughs> 보시면 교과서의 날개, 사례, 그리고 사진자료 등 모든 영역에서 이 객관식과 주관식 문항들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 통합사회 안에 있는 내용이 수능 선택 과목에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수능 정도의 깊이까지, 그리고 수능 기출문제들을 더 어렵게 혹은 그 난이도와 비슷하게 변형을 해서 문제들을 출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숙명여조, 숙명여자고등학교 기출문항인데요. 단순한 교과서 지식만 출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 수능 선택 과목까지의 깊이의 선지들이 대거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에 있는 선지들을 보시면 단순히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라고 보기에 힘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수능 생활관리라는 선택 과목 속에서의 선지들을 변형을 해서 여러분들이 고삼 정도 깊이의 학습이 되어 있는지까지 물어보는 것이 요즘 내신 시험의 특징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소거법으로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신 경험들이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문제를 못 풀도록 방지하는 방지책을 만듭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헛소리 선지예요. 이게 뭐냐면 너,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정확하게 맞는 명제들이, 맞는 문장들이 뭔지를 모른다면은 문제를 푸실 때 마치 그럴싸한 처음 보는 선지들을 왕창 내는 거예요. 근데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딱 봤을 때 어? 이거 내가 처음 보는데? 근데 내가 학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면 이 선지가 뭔가 맞는 말일 것 같고 괜히 그럴싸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당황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소거법을 방지하기 위해서 헛소리 선지들이 나오고 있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헛소리 선지들을 딱 처음 봤을 때 어? 내가 처음 본 내용이야? 그러면 이거는 헛소리 선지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지워낼 수 있을 정도의 개념에 대한 암기가 필요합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제가 개념에 대한 암기를 완벽하게 한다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건 또 아닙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 복합적인 문항 구조를 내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완벽하게 개념을 숙지를 했다고 하더라도 뭐 채점을 하는 유형이라거나 카드게임 유형이라거나 벤다이어그램 추론 문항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문항 자체의 구조를 굉장히 굉장히 복잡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은 내가 내용을 다 안다고 할지라도 시험 현장에 가서 채점 유형, 카드게임 유형 이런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지 않았다면은 내가 당황을 하고 거기서 시간을 쓰게 만든다는 거예요. 실제로 예시를 들어보면 이건 경기여자고등학교 기출 문항인데요. 자유권, 사회권, 청구권과 관련한 개념을 묻는 문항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문항의 구조를 복잡하게 만들어서 여기에 이 선지를 넣어보고 이게 맞다면 이거는 아니요, 이게 맞다면 이거는 예 하면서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현장에서 시간을 쓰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런 문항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보지 않는 이상 현장에서 결국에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휘문고등학교 기출문항 역시 비슷한 식으로 출제가 되는데요. 질문에 들어갈 대답 유형을 통하여 학생들이 현장에서 실수를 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내용을 다 안다고 해서 문제를 완벽하게 맞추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을 당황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다양한 유형 그리고 양질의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풀어보는 것이 이 통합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이 요즘 통합사의 문제들이 통계형 문항들이 굉장히 좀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비율, 증가율, 가중평균 이런 좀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사회문화 그리고 경제선택 과목에 있어서도 이 선배들이 어려워했던 것들을 통합사회 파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어렵게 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출제를 하고 있는 경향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단대부고 기출인데요. 복잡한 통계 자료 그리고 그래프에 대한 높은 해석력을 요구하는 문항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러한 것들에 대한 대비도 별도로 당연히 필요한 것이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그럼 우리가 대비를 하기 위해서 저의 수업은, 저희 수업은 어떤 식으로 준비를 시켜드리냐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완벽하게 개념을 정리해야 합니다. 이 사회탐구라는 것은 결국에는 개념이 이 공부의 팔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한다라고 볼 정도로 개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덟 종의 교과서 그리고 각 과목별 선택 과목 수능 기출 출제 요소를 완벽하게 분석합니다. 이 팔 종 교과서를 분석하는 것을 넘어서 그 팔 종 교과서에 있는 내용 중에서 만약에 수능 선택 과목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이 이런 식으로 다뤄지고 있었다, 이런 것들까지 제가 완벽하게 분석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대비를 시켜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완벽한 추적 관리인데요. 또 이 통합사회라는 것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암기를 잘 했는지 검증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여러분들과 이 구두 테스트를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을 저에게 편하게 질문하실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질의응답 그리고 상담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주차별 테스트 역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 주차별 테스트를 통해서 만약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보지 못했다면 추가적으로 제가 보충학습, 보충학습까지, 그러니까 클리닉까지 진행을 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주차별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께 또 성적이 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쨌든 간에 고난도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고난도 문제들 중에서도 좋은 퀄리티의 문제들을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남 팔 학군 내신, 학교 기출들 당연히 다룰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통합사회는 어쨌든 간에 개정교육과정에 나온 새로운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항, 좋은 문항에 대한 갈증이 굉장히 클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컨텐츠 팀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고 문항을 출제를 해본 경력이 다수 있는 강사입니다. 때문에 이 심화 선택 과목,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수능 기출문제 범위까지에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 변형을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직접 풀어볼 수 있도록, 또 저희 연구소에 직접 출제 서술형 문항까지 여러분들이 풀면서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자료가 부족해서, 컨텐츠가 부족해서 공부를 못했다라는 말은 전혀 안 나오도록 제가 진짜 어마어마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윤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원래 에이도스 윤리교육의 대표로 재직해 있었기 때문에 에이도스 윤리교육 컨텐츠와 철학 전공자들이 만든 컨텐츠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지리 같은 경우에도 지리학 전공자 그리고 지리 올림피아드 전국대회 수상자들이 제작한 문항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반 사회 파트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특히 어려워하는 파트인데 이 정치외교학과, 경제학과, 사회학과 전공자들이 만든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양질의 문제를 아주 아주 많이 학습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대비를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고난도 킬러 문항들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통계 파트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서울 주요 대학 조교진들이 수능 사회문화 그리고 경제 분야에 있어서 어쨌든 간에 통계 파트가 어떻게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럼 그것을 어떻게 풀어야 우리가 현장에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풀어야 우리가 틀리지 않을까에 대한 팁들을 전수를 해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분석이 되어 있는 컨텐츠, 그리고 또 그들이 만든 출제 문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통합사회 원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먼저 일 주차 수업의 주된 내용은 이 단원에 들어가는 윤리학 파트가 될 것이고요. 물론 그 앞에 있는 일 단원, 이 통합적 관점에 관련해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하고 들어갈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일 학기 내신에서 주요하게 보는 파트들 중에서 윤리학 같은 경우가 특히 어렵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행복의 의미, 행복의 조건, 즉 행복론과 관련해서 일 주차에서 다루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이 주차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이 또 복잡해하는 외울 것이 많은 세계지리 수업이 진행이 될 텐데요. 자연환경과 인간생활이라는 파트에 대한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 주차 수업에선 다시 윤리학입니다. 자, 이 인간과 자연의 관계라는 것이 생윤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즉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에서는 환경윤리로 출제가 되었던 다소 어려운 파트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대비 역시 진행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사 주차 수업 같은 경우에는 사 단원 그리고 오 단원에 있는 일반사회 파트 내용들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문화권 그리고 산업화, 도시화와 관련한 내용들이 진행을 될 거고, 여기에서는 약간의 통계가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또 그 통계에 관련한 내용들까지도 전부 다 대비를 해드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통계 문항과 관련해서는 또 통합사회 이 수업에서 굉장히 많이 많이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겨울방학 동안 이 통합사회 일, 이 수업을 쭉 듣게 된다면은 거의 개, 개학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통합사회만큼은 진짜 엄청 잘하는 수준이 되어 있어서 더 이상 사회탐구의 시간을 쏟지 않도록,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일 학년 일 학기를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을 받는 데에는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양질의 수업, 그리고 양질의 관리, 그리고 양질의 자료입니다. 이 세 가지가 충족되어 있다면 나머지 딱 하나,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의지, 그리고 사실 그 의지는 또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양질의 수업, 양질의 관리, 그리고 양질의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험을 잘 대비하실 수 있도록, 겨울방학을 알차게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성적 상승과 적중 후기로 증명해왔고 앞으로도 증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